반갑습니다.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. 자, 이제 봄입니다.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뭐 본격적으로 많이 이제 움직입니다. 저희 출력도 그렇고 광고 시장 전체가 많이 이제 up되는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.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. 굉장히 바쁜데 오늘도 뭐 촬영할 게 너무 많아서 뭐 한 4건 오늘 지금 아침부터 오후까지, 오늘은 제가 편집도 안 하고 촬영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게 4건인데 4개 다 독특한 소재, 뭐 그런 내용이어서 지금 다 촬영을 했고요. 오늘 이제 마지막 촬영입니다. 마지막 소개할 내용은 저희 HP 라텍스 3200입니다. 이 장비에선 지금 출력을 하고 있는데 파란색이 지금 출력이 되고 있죠. 소재는 텐트천입니다. 텐트천으로 무엇을 만드나, 그냥 단순히 텐트천으로 출력하는 거면은 제가 굳이 소개 안 드려도 되는 내용인데, 자, 텐트천을 출력해서 무언가를 만듭니다. 무언가를 만드는 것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텐트천 가지고 저희가 완제품을 만들어서 출고하게 됩니다. 그것은 나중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라텍스에서 텐트천을 출력하고 있고 가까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텐트천 출력 중입니다. 내용은 지구대예요. 지구대. 경찰서, 광명경찰서 지구대입니다. 지구대에 설치되는 텐트천이고요. 기본적으로 텐트천은 좀 고급스러운 소재이기에 좀 두껍고, 저희 450데니아 텐트천입니다. 지금 출력용으로 나온 텐트천 중에서는 가장 두껍습니다. 두툼해서 두께감도 있고요. 좀 고급스러운 소재 쓰고 있고요. 보십시오. 일부러 조명을 켰어요. 근데 조명용 아닙니다. 조명용 아닌데 일부러 불을 좀 켜봐 드렸어요. 색감을 보시라고. 라텍스의 그 색감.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정말 라텍스의 색감은 훌륭합니다. 색상이 짠하게 나와요. 절대 탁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런 특히 단색에서 라텍스가 굉장히 빛을 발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 색은 저런 색이에요. 지금 요 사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불을 켜가지고 좀 날아간 색이지만 저런 파란색입니다. 이 출력을 해서 저희가 무언가를 만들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완제품을 만드는데 그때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라텍스에서 텐트천 출력 진행 중입니다.
라텍스로 출력한 텐트천을 열 재단을 깔끔하게 했습니다. 자, 이제 롤블라인드 자재가 도착하여서 조립을 하는데요. 자, 텐트천 상단에 이렇게 쫄대를 먼저 부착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점보롤 봉, 재단이 되어진 이런 점보롤 봉을 이제 끼워주게 되죠. 이렇게 끼워줍니다. 봉을 이렇게 끼워 놓고 나서 이제 말아서 다음 이제 하단도 마찬가지로 또 봉을 끼우게 됩니다. 하단도 마찬가지로 쫄대를 출력 끝면에 쭉 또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단 봉을 또 이제 끼워야 되겠죠. 상단은 좀 더 큰 점보롤 봉이고요. 하단 받쳐줄 봉을, 쫄대 봉을 또 이렇게 끼워서 또 장착을 합니다. 이제 헤드를 상단의 봉에 끼우고요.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또 헤드를 끼워 넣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조립은 끝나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조립이 끝났고요. 자, 요거 한번 펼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완성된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롤 블라인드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지금 보이시죠? 라텍스 출력의 깔끔한 텐트천에 저런 롤 블라인드 장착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였습니다. 한번 올려봐 주세요. 이런 식으로 당기면 올라가죠. 롤 블라인드니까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요, 라텍스로 텐트천에 출력해서 롤 블라인드 이렇게 제작하는 영상까지 담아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